그 다음은 이제 요거는 떡하고 빵을 만드는 재료로 저희가 이제 저희가 2006년부터 비타민 나무를 심기 시작해서 국내에 이제 많은 논문과 학술지에 이제 뭐 이렇게 정보가 실려 있는데, 그때 이제 시료로 많이 가져가셨어요. 이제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이제 국내산 비타민나무 열매와 잎, 강원도 화천 2017년 7월 수확한 2017년 7월에 수확한 걸 구입하여 동결 건조한 후 분쇄기에 분쇄해서 사용하셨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빵이네요. 밀가루가 들어갔으니까 빵이고, 모닝빵 제조에 사용된, 예. 그래서 비타민 나무에 뭐 어떤 어떤 성분이 있고 이거를 했을 때 어떤 어떤 뭐 이런 게 있는지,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냐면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산업기술지원의 산업기술진흥원의 지역특화 육성 사업 과제 연구한 거예요. 농촌진흥청 공동연구 어젠다 사업. 그래서 비타민 나무에 대해서 뭐라고 쭉 얘기했는데, 뭐가 이제 여기는 뭐냐면 이거죠. 본 연구는 HRL의 3T3 LI 지방 전구세포와 분화 과정 중에 지방이 축적이 미치는 영향을 확인하였다. 이렇게 독세포 독성, 뭐 지방 생성에 영향을 미치는 유전자 발현량을 측정하기 위하여 어떤 이건 아마 다이어트 때문에 내가 이걸 검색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보고, 그다음에 이거는 막 뭐라고 메모를 막 해놨는데 내가 모르는 단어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목을 보시면 비타민나무 잎 추출물의 항산화 및 타이로시네이즈의 저해 활성. 이것도 이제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자연생명과학대학 정밀화학과. 이건 이제 화장품 때문에, 이게 우리 이제 비타민 줄기가 화장품으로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한번 봤는데, 여기 보시면 본 연구에서는 비타민나무 잎 추출물의 항산화 활성과 뭐 타이스로네이즈? 몰라. Tyrosinase, 그다음에 엘라스티 저해 활성에 관한 뭐 연구를 실시했다. 영어 너무 짧은 게 너무 눈에 <laughs> 보인다. 그래서 비타민나무 추출물 아글리콘 분획에 뭐 tyrosinase의 저해 활성. 이게 tyrosinase를 그래서 내가 검색을 해봤거든요. 했더니 뭐냐면 우리가 이제 감자를 깎아 놓으면 갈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갈변하는 거를 막 그러니까 산화시키는 걸 좀 덜 하는 항산화 작용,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 일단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여러 전문 자료가 있으니 어떤 뭐 이렇게 전문적이지 않은 사람들이 하는 그런 얘기를 듣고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전문적인 지식으로 이야기를 하자, 이런 의미예요. 비타민나무 잎 에탄올 추출물의 뭐 활성화를 통한 지방전구세포의 억제 효과. 그래서 요거는 천연물을 이용한 항비만 식이 개발이 요구되는 실정이다. 그래서 요거는 성인병, 심혈관계 질환 요런 것 때문에 했고, 그 다음에 비타민나무 요거는 Hippophae rhamnoides 줄기로부터 항염 활성 물질을 분리해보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했는지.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공통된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공통된 거는 뭐냐면 이제 서론에서 개요를 이제 쓰잖아요. 논문을 쓸 때. 그러면 공통된 것들이 있는데, 비타민나무에 대한 개략적인 비타민나무 Hippophae rhamnoides는 중국, 몽골 등이 원산지인 보리수나무과의 관목으로 유럽과 중앙아시아에서 폭넓게 자생하고 있으며 척박한 토양에서 생육이 가능하고 질소 고정 능력이 뛰어나서 토양 유실 방지와 토양 개간 목적으로도 활용되고 있다. 비타민 나무의 잎과 열매에는 비타민과 아미노산의 함량이 매우 높고 면역, 항염, 항산화 등의 생리활성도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북유럽, 러시아, 북미, 중국 등에서 열매, 음료, 종자유를 이용한 건강보조제, 차와 같은 기능성 식품으로 개발되어 있다. 비타민 나무 종자유에는 필수 지방산인 이거 linoleic acid인가? 네. 그래서 다량 함유되어 있으며 비타민 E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 신진대사에 도움을 주고 아스코르빈산과 페놀이 균형 있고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노화 방지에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식품의약안정청에 식품 원재료에 열매, 씨앗, 잎이 식용으로 등록되어 있어 가공식품 원료로 활용할 수 있으나 줄기, 뿌리는 등록되어 있지 않은 실정이다. 그래서 이거는 열매와 씨앗, 잎은 식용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줄기는 약용이에요. 뿌리는 아직 등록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본 연구는 비타민나무의 활용 범위를 확대하고자 생리활성 물질의 분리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식품 원재료로 등재되어 있지 않은 부위의 활용 가능성을 점검해 보고자 한다. 이건 필요해요. 우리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시료 채취, 본 실험에 사용된 비타민나무 시료는 중국 흑룡강성에서 2005년 9월에 도입한 비타민나무 잎, 뿌리, 열매를 채취하여 파쇄하여 추출, 그러니까 이거는 분쇄했다는 거죠. 분쇄해서 사용했다. 그래서 항염 물질 및 정제, 그 다음에 에탄올 추출. 그래서 이거를 보니까 뭐냐면, 이런 거 보면 안 되는데. 에탄올 추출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은 술에 추출했을 때 술에 추출한 거냐, 물에 추출하는 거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진다는 건데, 에탄올에 추출했을 때 효과가 좋다고 하니까 에탄올에 술에 담가서 먹어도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요것도 요렇게. 그다음에 비타민 C와 비타민나무 부산물 첨가가 산란 성계의 생산성 및 계육 품질에 미치는 영향. 국립축산과학원 가금과. 여기 제목을 안 보여드렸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그러니까 제육은 다른 육류에 비하여 불포화지방산과 단백질 함량이 높고 콜레스테롤의 함량이 낮아 영양학적으로 가치가 높은 식육으로 알려져 있다. 산업이 고도로 발전함에 따라 국민 소득이 증가하고 식습관이 서구화되면서 육류 소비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총 소비되는 육류 중 계육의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으며 국내 1인당 계육 소비량은 1995년 6.0kg에서 2013년도 11.5kg, 그러니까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닭을 키울 때 조사료로 사용하면 어떨까 하는 이런 걸 이제 연구를 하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항생제 먹인 것보다 비타민이 풍부한 비타민을 먹이는 게 훨씬 좋겠죠. 그래서 이제 미토콘드리아라는 거는 이제 면역 체계를 기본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비타민 C와 비타민나무 부산물 첨가가 산란 성계의 생산성 및 계육 품질에 미치는 영향, 그 다음에 비타민나무 추출물의 활성 물질의 탐색, 비타민나무 유래 생리 활성 물질의 분리 및 효능 규명, 비타민나무를 이용한 가공식품 개발 연구, 식품 추출물, 혈당 강화, 그 다음에 비타민나무 줄기로부터 항염 물질 분리, 그 다음에 비타민나무 잎 에탄올 추출, 지방 전구세포의 억제 효과, 비타민 잎 추출물의 항산화, 타이로시네이즈의 저해활성. 이거를 이제 되게 많이 있었는데 요거만 뽑아온 이유는 그 비타민 잎과 줄기, 열매 어떤 게 좋은지를 이제 보려고 한 거고요. 비타민 나무를 검색할 때 이거 조금 이제 컴퓨터 화면이라서 불편할 수도 있지만 비타민 나무라고 치고 딱 검색을 했을 때 검색 옵션에서 여기를 보시면 학술 정보라고 있어요. 학술 정보. 학술 정보를 검색해 보면 논문 보고서가 292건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비타민나무 열매로부터 분리한 항산화 및 주름 개선 효과, 그 다음에 비타민나무 줄기로부터 항염 물질, 베타사이토레오, 뭐 시트로 몰라, 블루, <laughs> 그 다음에 비타민 나무 잎차 및 녹차 추출물의 항산화 성분 및 생리활성 효과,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비타민 나무 추출물의 항산화 및 타이로시네이즈 저해활성, 비타민나무 열매 잎의 항산화성, 효모 동정 및 이를 첨가한 모닝빵의 품질 특성. 요거는 이제 우리가 제공해드린 비타민나무 열매와 잎으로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나무 추출물의 이화학적 성분 분석과 항산화, 요거는 이제 무료니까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그래서 비타민 나무라는 걸 검색해 볼 때 여기다 뭐 효능을 치고 보셔도 되고 성분을 치고 보셔도 되니까 이렇게 보셔야지, 그냥 무작정 비타민나무 여기다가 비타민나무 이렇게 쳐가지고 검색을 하면 뭐가 나와요? 웬 광고쟁이들. 광고만 뜨는 거예요, 광고만. 네. 이렇게. 저는 비타민 열매가루 비추합니다. 비추.
비추하는 이유는 글쎄요, 그거는 개별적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laughs> 개별적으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학술 정보가 검색을 했을 때 비타민 나무라는 걸 검색하고 학술 정보를 클릭해서 들어가서 여기에 어떤 어떤 논문들이 있고 어떤 걸 위주로 연구를 했는지, 이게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연구된 보고문서건이 많이 있지만 세계적으로도 많고 그다음에 북한에도 되게 많은 논문들이 있어요. 비타민 나무를 가지고. 그래서 그것도 검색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비타민 나무를 전문 자료를 검색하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렸습니다.